안녕하세요. 예, 또 오랜만에 요 시골 밥상 한번 찍어봅니다. 자, 반찬이 요렇습니다. 자, 요게 시래기국이고요. 잼에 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물을 조금 부었고요. 자, 나물이 세 가지가 있어요. 얘가 가지나물이고요. 얘가 호박나물이고, 얘가 오이나물인데, 이걸 다 우리 요양보호사님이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. 근데 이 오이를 물에 좀 담궈 놨다가 꺼내 가지고 후라이팬에 요렇게 뭐 가지나 호박 이렇게 나물 하듯이 그 기름 좀 넣고요. 그냥 살짝 볶습니다. 그러면 식감도 괜찮으면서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태어나서 또 이런 오이 나물은 또 처음 먹어봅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오늘의 메인 메뉴인데 어머님 보양 좀 시켜드리려고 이거 저번에 그 마트에서 사온 한우 등심입니다. 등심 그 두 조각 중에서 한 조각만 일단 구워서 잘랐고요. 요거 여기 왜 위에 전구 모양 십자가 나오네. 요 참기름장, 요거 소금 넣고 후추 넣고 참기름 넣고 제가 만드는 겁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폭염에 무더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가족분들과 함께 맛있는 저녁 밥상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